바로 밑에까지 있네요.
예. 그래서 옆으로 가요.
더 내려와서
그렇죠.
그래서 아이고. 이 사다리 많이 정말로 예측하기 어려운데.
옛날에 이 간식 내기 사다리 많이 안 해보셨나?
네. 많이 했죠.
1번이십니다.
아, 예. 제일 부담되네. 예.
저기 조금만 옆에 좀 비켜주시죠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정확히 일로 와야만 이게 공정한 겁니다. 아니요, 일로 가셔야 돼요.
예.
여기서 1이 가셔야 돼요. 내려오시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. 그렇죠. 예. 그래서 옆으로. 사다리 안 타보셨네. 내려오셔서 또 올라가시고, 내려오시고, 아니 내려오셔야 돼요. 내려오시고. 밑으로, 옆으로. 맞습니다. <laughs> 2번 맞습니다.
길이 만만치 않네요.
자, 좌석이 1번, 2번, 3번, 4번인데요.
저희들이 따로 놔드리고요.
사진 먼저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. 그렇죠. 예. 그래서 옆으로. 사다리 안 타보셨네. 내려오셔서 또 올라가시고, 내려오시고,
바로 밑에까지 있네요.
예. 그래서 옆으로 가요.
더 내려와서
그렇죠.
그래서 아이고. 제일 부담되네. 예.
저기 조금만 옆에 좀 비켜주시죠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정확히 일로 와야만 이게 공정한 겁니다. 아니요, 일로 가셔야 돼요.
예.
여기서 1이 가셔야 돼요. 내려오시다가 다시.
이 사다리 많이 정말로 예측하기 어려운데.
옛날에 이 간식 내기 사다리 많이 안 해보셨나?
네. 많이 했죠.
1번이십니다.
아, 예.